안녕하세요 지니님들. 오늘 제가 먹을 음식은 해주냉면 가지고 왔습니다. 오랜만에. 면은 1.5인분 정도 되고요. 거기에 양념장 2팩 넣은 거예요. 500g 넣은 겁니다. 그리고 만두는 갈비만두예요. 이거는 저희 동네에 송주불냉면이 있어요. 근데 거기 갈비만두가 맛있어가지고 갈비만두 사온 거예요. 6개에 4,000원이더라고요. 2인분 사온 거예요. 12개. 그리고 온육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주 특제 겨자 소스도 넣어서 먹어볼게요. 그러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와.
온육수인데 좀 식었습니다.
와. 양념이 이 정도 남았는데 이거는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매워요. 오늘 이렇게 해주냉면이랑 갈비만두 먹어봤는데요. 진짜 맛있었어요. 그리고 진짜 맵습니다. 근데 너무 맛있게 매워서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요. 근데 이거는 다는 못 먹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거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